장비 챙겨서 네 자리로 가. 전 못 갑니다. 이봐! 상관에게 반항하면 철창 가는 거 몰라? 철창 가는 한이 있어도 이 명령에는 못 따릅니다. 다시 한번 말해봐.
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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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요.
네 자리로 가. 독일 놈은 안 쏘고 날 쏘려는 겁니까? 놈은 너보다 나았어.
어서 쏴요. 다리를 쏴서 집으로 보내달란 말이에요.
목구멍에 처박아줄 거야, 이 새끼야!
어서 쏴요. 쏘라고요. 빨리요.
그래, 이 새끼야. 죽여버릴 거야, 이 새끼야!
그러니까 쏘라고요. 어서 쏘란 말이에요.
그래, 이 새끼야. 널 당장 죽여버리겠어!
그러니까 쏘라고요. 어서 방아쇠를 당기란 말이에요.
그래, 이 새끼야. 쏴버릴 거야, 이 새끼야!
새끼야 새끼야 하지 말고 어서 쏘란 말이에요.
새끼야, 새끼야 하는 건 내 마음이야, 이 새끼야!
빨리 쏴요. 빨리 쏘란 말이에요.
그래, 이 새끼야. 쏜다니까, 이 새끼야!
어서 쏴요. 그 방아쇠를 당겨버리라고요.
그래, 이 새끼야. 확 당겨버릴 거야, 이 새끼야. 잡아가줄 거야, 이 새끼야.
어서 쏴요. 쏘라고요. 빨리요.
언제 끝날라나.
죽여버릴 거야, 이 새끼야. 그러니까 쏘라고요. 어서 쏘란 말이에요.
그러게 말이에요.
새끼야, 널 당장 죽여버리겠어. 그러니까 쏘라고요. 어서 방아쇠를 당기란 말이에요.
벌써 네 시간째예요. 지치지도 않나 봐요.
쏴버릴 거야, 이 새끼야.
곧 끝나겠지.
새끼야, 새끼야 하지 말고 어서 쏘란 말이에요.
새끼야, 새끼야 하는 건 내 마음이야, 이 새끼야.
빨리 쏘란 말이에요.
그래, 이 새끼야. 널 당장 죽여버리겠어.
아직까지 저러고 있네?
그러니까 그러게 말이다.
쏘라고요. 어서 방아쇠를 당기란 말이에요.
얼마나 됐는데?
그래, 이 새끼야, 쏴버릴 거야, 이 새끼야.
한 달.
새끼야, 새끼야 하지.
야, 이 새끼야.
빨리 쏴요. 빨리 쏘란 말이에요.
그래, 이 새끼야. 쏜다니까, 이 새끼야.
어서 쏴요. 그러니까 쏘라고요. 어서 쏘란 말이에요.
그래, 이 새끼야. 널 당장 죽여버리겠어.
저 짓을 시작한 지도 벌써 백 일째야.
방아쇠를 당기란 말이에요.
대단한 새끼들.
그래, 이 새끼야. 쏴버릴 거야, 이 새끼야.